이야, 금방 투망을 던지시더니만 전어를 잡으셨네. 전어를. 와, 전어를 한대 씹으셨네.
와,
축하합니다.
진짜 날아가는데도 잡히네.
그러니까 잡힐 놈들은 잡힌다니까요.
들어왔다 나가는 걸 보고 쳤는데 마음이 급한지 꼬였어.
예.
그 사람은 한 100만 원 잡았을 텐데.
와, 그래도 오늘 같은 날 웬 전어예요.
어. 그러게.
횡재지. 지금 오면서 쭉 내려봤는데 고기가 없어요.
예, 맞죠? 어.
그래도 이게 몇 마리야?
아이씨, 새까맣게.
아유, 지금 바람에,
아유,
와,
이밤 지금 새까맣게 아, 완전하게.
지금 밑밥을 던졌는데 갑자기 새카만 때가 들어왔는데 과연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잡았는지 타이밍을 잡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씨.
과연 나오는 게 아무래도 꽝인 것 같아요. 리본이 겹쳤나? 꽝입니다. 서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사이를 비껴서 지금 우기떼가 출몰했습니다. 아, 오, 뭘 잡았어요, 지금. 잡았어요. 오! 뭐야! 대박, 대박! 한 건 했습니다. 이야! 우와! 야! 우!
막 빠진다, 막 빠진다, 막 빠져!
야, 야, 막 빠져! 어떡해! 막 빠지네.
막 빠진다!
이야, 대박입니다. 나이스.
어느,
대전어, 대전어, 전어. 이야. 신났습니다. 신났습니다. 이야.
야,
참, 이거 기다림의 싸움이요, 투망은. 투망은 기다림의 싸움입니다. 아,
아,
오랜 기다림 끝에 한 방 했습니다.
오늘 딱 한 투망 했네.
그러니까.
이제 집에 가서 퇴근해.
<laughs> 이제 칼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전어 사이즈 좋다.
어우, 좋네.
몇 마리야, 너?
한 30마리 되나?
어.
예, 30마리.
139마리.
30마리 되는 것 같아요.
뭐가 들었어요? 뭐가 들었답니다. 과연 뭐가 잡혔을까요? 와, 기대되는데요? 우와, 안으로 성큼성큼 들어가고 있습니다.
걸렸어.
걸린 거야? 어떻게? 아이고, 투망이 지금 걸려서 도저히 그냥 뺄 수가 없어서 수트 입고 이제 입수합니다.
아이, 추워.
아이고, 정말.
아이, 추워. <laughs> 저 줄만 떼.
<laughs>
거의 추워가지고 태양을 타고 저쪽으로 가요.
어우, 이렇게 깊어.
태양을 타고 저쪽으로 가면은 들고 이게 당겨서 쳐줘도
이건 놔줘야 돼. 놔.
이 투망이 그냥 막투망 같으면 그냥 던지고 가도 되는데 수제 투망이라 저렇게 기를 쓰고 <laughs> 지금 건지고 있습니다. 머리만 간당간당.
조심해, 조심해. 고래가 물어요, 속에서.
어머나, 뭐야?
정도.
오케이.
건져갖고 나오네요. 이럴 땐 박수를 크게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했어?
와,
야, 투망이 어째 잘 나간다 그랬다.
나 투망 사자마자 한 방 얘기를 하더라.
여기.
이 자리가 이 자리야. 나 그꼴 날까봐. 아니, 하도 동풍이 세게 불어 뒷바람 치가면 통나가 이거
거기 하나 있어요.
아, 건졌습니다.
숭어 못지?
한 마리 들었네, 그래.
아이고, 목에 간신히 걸려있네.
얘가 그렇게 힘을 쓴 거야?
<laughs> 가가 잡고 있었나 보다.
아이고.
야, 이거 비싼 고기다, 그거.
야, 그래도 심폐소생술해서 살아났습니다. 투망이 살아났습니다.
야, 야가 잡고 있었어, 야가.
아이고, 다행입니다. 다행. 응.
아, 야, 힘이 좋은 놈이네.
모찌가 범인이었어요?
야, 이거, 이놈은 어떻게 할까, 이거.
이번,
아이고, 아이고, 갔다.
아이고, 또 걸렸어. 또 걸렸어.
또 자폭했어, 또.
어, 그래? 살려줬는데 왜 그리 왜 가?
이번 한 번만 살려준다.
아주 이쁘게 생겼네요, 이것도.
거꾸로, 거꾸로 커버리라고. 나는 이런.
집에 데려와서 키워야 되겠네.
살려줘도 탈이네.
이게 인연인데.
응, 아.
저쪽으로 야가 잡고 있었어, 야가.
저쪽으로 이제 보내.
야가.